이번 학기 이례적으로 처음 실시되는 온라인 투표, HUBS에서 온라인 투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후보자 없음으로 이번 이천이십 년 총학생회장 선거는 무산됐지만 각 단과대학 선거는 아직 남아있는데요. 특정 학과를 제외한 단과대학 투표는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삼 일에 걸쳐 진행됩니다. 이때 투표율이 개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는 십이월 십칠일에 각 단과대학 선거관리위원회가 결정한 시간만큼 연장 투표가 실시됩니다. 대부분의 단과대학들은 삼 일 동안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투표하는 첫 번째 경우와 첫날 오전 아홉 시에 투표를 시작해 투표 마지막 날 저녁 일곱 시까지 투표하는 두 번째 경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단 단과대별로 투표 가능 시간이 상이하니 잘 확인하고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양대학교 학생들은 개개인에게 문자로 발송된 투표 링크를 통해 접속하거나 한양대학교 총학생회, 한양대학교 교육방송국의 페이스북 페이지 혹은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유니보트 링크를 통해 투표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후 휴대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통해 최초 일 회 본인 인증을 해야 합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투표 기간이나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선거들이 화면 왼쪽에 리스트로 나오는데요. 유권자들은 본인 의사에 따라 투표가 가능한 선거를 선택해 투표하면 됩니다. 이때 기권 선택지를 선택하거나 기권 선택지가 없는 경우 체크 없이 바로 투표를 제출하게 되면 기권 처리됩니다. 또 투표 전 선거정보 열람 페이지를 통해 선본이 등록한 후보자 공약집이나 영상, 선거관리위원회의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 있으니 꼼꼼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투표 전후로 실시간 투표율과 투표 성사까지 남은 투표, 투표 종료 시간까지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진행되는 단과대학 온라인 투표 방법을 HUBS에서 알려드렸습니다.
H U B S.